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과 네크로 드래곤 꿈의 세계 무한난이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는 동안은 인포그래픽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영상을 만들려고 하던 찰나에 인포그래픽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함께 한 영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며칠 동안 인포그래픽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렸던 그런 덱들은 최고점 덱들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인포그래픽가 필요하신 분들은 디스코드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보기와 댓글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친 값은 랭킹 값을 보면 349 정도로 되어 있죠. 일단 랭킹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320, 320, 320, 320, 320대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330이 좀 튀어오른 후에 340대 정도가 최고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전장 랭킹을 봐도 여러 개의 서버가 합쳐진 전장 랭킹에서도 350에서 40 후반 정도가 되는 게 가장 고점이고 330에서부터 320까지가 굉장히 촘촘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326, 325, 325, 325, 324, 324, 323 이런 식이죠. 왜 그러냐면은 일단 덱을 딱 두 번 쳐봤는데 그 중에서 확인을 해볼 게 있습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 덱이 있어요. 크루거를 사용하는 덱이 지난주 고점 덱이고, 지난주 고점 덱에서 제데트 주문석이 맞춰지지 않은 채로 쳐도 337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여드리면 요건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 덱이라고 할 수 있고요. 크루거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크루거 대신에 소니아가 들어갑니다. 소니아 역시도 제데트 주문석이 현재 안 갖춰져 있죠. 나머지는 카투투카는 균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는 요술, 하라크도 균형, 그 다음 플루스토도 요술이 되어 있습니다. 하라크 같은 경우는 균형보다 도살자가 더 고점이 나올 수도 있고 균형이 고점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아직 거기까지 디테일하게 맞추기로는 재료가 좀 부족한 탓에 둘 중에 한 가지가 맞춰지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주문석 같은 경우에는 하라크가 균형 또는 도살자를 갖고 있는 경우에 메인 딜러기 때문에 1순위로 맞춰주고, 나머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맞춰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순위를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역시 야팔레에서 만들어진 인포그래픽을 기반으로 저희 의견을 첨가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소니아가 현재 맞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소니아 같은 경우에는 마력을 맞춰줘야 돼요. 근데 맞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349 billion 정도 나왔고, 요 덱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소니아의 마력석까지도 맞춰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보정 레벨상으로 871렙이 3명이 있는 셈이라서 쌍둥이와 카투투카를 그렇지 않은 상태로 만들어둔 채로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쳤을 때 고점을 또 갱신을 해주고 역시 349 내부에서 바뀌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좀 안정적인 덱이 349, 여기서는 349.8 정도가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이거를 마력으로 바뀌기 전에 바로 인포그래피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인포그래피 보면 총 6가지가 나와 있고 왼쪽에는 사용되는 룬들이 나와 있는데 룬 같은 경우에는 굳이 지금 볼 필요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있는 덱 같은 경우에 269 billion, 그 다음에 245 billion 정도로 칠 수 있는 퀸과 소니아 신바트, 그 다음에 오른쪽 판도라와 루보미르를 사용하는 덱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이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보시다시피 덱의 값들의 차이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필요한 것들만 한번 확인해 보면은 다음과 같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6개의 덱들을 확대해서 보도록 하면은 위에 있는 거 4가지가 좀 의미가 있는 덱이라고 볼 수 있고, 그 중에 첫 번째 있는 덱이 보시면은 쌍둥이가 질풍으로 쳤을 때 더 높은 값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 경우가 지금 만들기가 좀 쉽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질풍이 있더라도 독수리가 있더라도 요술이 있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이 일단 있는 걸로만 치고 지금 당장 거기에 여러가지 조합들을 만들려고 노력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인포그래픽 왼쪽에서는 질풍은 언급도 안 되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질풍이 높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이걸 골고루 다 맞춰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럴 필요 없다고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찝어드리는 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술인 상태인데 그대로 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덱 역시도 336인데요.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 덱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덱이 바로 두 번째 있는 고점 덱이고 제 경우에는 337 billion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두 가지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고 하라크가 있으면 위에 있는 두 가지로 300대가 넘는 수치고 하라크가 없는 경우에는 바로 소니아를 사용하는 덱으로 아래쪽에 있는 덱이 들어간다. 그리고 하라크와 소니아를 합치면은 첫 번째 있는 고점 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둥이에 대한 주문석은 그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력을 좀 만들어 줘 볼까 하는데요. 여기 들어가서 소니아 들어가고요. 마력이 오른쪽 한 가지 정도 맞춰져 있기 때문에 나머지 두 부위를 이렇게 해서 마력으로 제작을 해볼까요? 지금 딱 두 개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마력 하나 제작하고 왼쪽도 여기서 마력 제작하려면 재료가 16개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16개를 만들러 좀 더 상위를 간 다음 여기서 이걸로 이렇게 20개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왼쪽에 있는 것을 마력으로 한번 맞춰줘 볼게요. 그래서 솔직히 소니아가 계속 사용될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실험을 해서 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맞췄고요. 그 다음에 현재 1등인 상태에서 349.8인데요. 이 상태로 그대로 쳐보도록 할게요. 마력으로 주문석 정도가 이제 구체적으로 룬으로 맞춰진 상태에서 치게 되면은 358이라는 엄청나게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이 정도 차이가 난다는 거는 10billion이 차이가 난다는 거기 때문에 꽤나 의미 있는 수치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럼 하라크 다음으로는 바로 소니아의 마력 주문석을 맞춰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네 가지 덱과 그 다음에 소니아의 룬을 맞췄을 때 안 맞췄을 때, 그리고 구체적으로 저는 어떤 값들과 어떤 주문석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카투투카는 균형이고 하라크도 균형이지만 지금 왼쪽에 있는 것처럼 하라크가 도살자라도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카투투카가 비술이라도 굳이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쌍둥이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아직은 구체적으로 맞추는 것보단 재료를 아껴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조합들을 한 바퀴 돌 때까지는 그 상태에서 보상을 최대한 얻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그럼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지 컨텐츠 너무 재밌어서 아직 좀 예쁘게 안 꾸몄기 때문에 저도 그 부분들을 좀 같이 꾸며볼까 하는데, 그런 이야기들과 그리고 새로운 월드보스에 대한 이야기들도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도 차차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